아, 처참하게 떨어집니다. 갑자기 라즈베리파이 파이브를 욕했던 게 미안해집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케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아두이노라는 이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도 휴대용 게임기나 바탑의 컨트롤러를 컨트롤하기 위한 아두이노를 사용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주로 제가 뭐 휴대용 게임기에 사용했던 아두이노 프로 마이크로, 이 작은 보드에 스케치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프로그래밍을 여기에 입력하면 이것이 아날로그 컨트롤러라든가 아니면 게임패드, 뭐 엘이디, 모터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그런 마이크로 컨트롤러로 사용되던 제품이었습니다. 이 아두이노를 퀄컴사에서 인수해서 처음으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아두이노 우노 Q가 되겠습니다. 스냅드래곤을 만드는 퀄컴사의 그런 씨피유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그야말로 엔백이라든가 이런 라이벌들에 의해서 기진맥진해 있는 라즈베리 파이에 그야말로 치명타를 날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발매된 이 제품 약간 라즈베리 파이에 대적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그런 제품이죠. 큐알코드 설명서가 들어있고, 그리고 뭐 보증이라던가 이런 안전 문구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드. 자, 정말 작죠. 이 제품, 제가 구매한 제품은 램 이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이것을 싱글보드 컴퓨터로 사용하기에는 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조금 부적합하고 사 기가 모델을 사야 되는데, 제가 예약 구매를 했을 당시에는 사 기가 모델이 없어서 이 기가 모델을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사십사 달러입니다. 자, 라즈베리 파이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죠. 라즈베리 파이 이 기가 모델, 파이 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오십 달러입니다. 네, 사이즈부터 차이가 엄청 크게 나죠. 높이도 낮고 뭐 길이는 이 포트들 뺀 길이만큼 그 정도 길이입니다. 상당히 작고 심지어 포트도 없습니다. 그래서 타입C 허브를 사용해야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로 에스디를 사용해서 오에스를 설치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리눅스 데비안이 설치돼서 나오게 됩니다. 이엠엠씨에 설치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아두이노 우노 Q 한번 하드웨어 간략하게 살펴보시면 싱글보드 컴퓨터이면서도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그래서 디디알포 램, 그리고 그 밑에는 퀄컴의 엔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씨피유라고 하지 않고 엔피유라고 하는데 쿼드코어 에이 오십삼 이 기가헤르츠로 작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즈베리 파이 포와 파이브 중간 성능이죠. 그리고 지피유는 아드레노 칠공이 지피유 팔백사십오 메가헤르츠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파이브의 비디오 코어 칠 구백육십 메가헤르츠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 곱하기 십삼의 엘이디 매트릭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와이파이 오, 블루투스 오 점 일 무선 칩이 이 하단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면 살펴보면 이엠엠씨 십육 기가 또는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가 모델은 십육 기가바이트, 사 기가 모델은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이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특이한 것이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아두이노 프로 마이크로와 같은 그런 기능을 요 칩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싱글보드 컴퓨터이면서 동시에 마이크로 컨트롤러로 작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하드웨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칩은 콜텍스 엠 삼십삼입니다. 뭐 처음 들어보는 것인데 백육십 메가헤르츠로 작동하고 이 메가의 플래시 메모리, 그리고 칠백육십팔 킬로바이트의 에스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드웨어 제어에 있어서 훨씬 더 빠른 속도를 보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퀄컴 드래곤 윙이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퀄컴의 엠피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피아이오 pin name이 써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하드웨어 개발하는데 이 라즈베리파이 시리즈보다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에서는 이렇게 지피아이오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암잭과 수잭을 사용해서 breadboard를 사용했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수잭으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편리하죠. 여기 이렇게 꽂고 breadboard에 바로 꽂을 수 있게끔, 이런 것만 봐도 조금 더 하드웨어 개발하는데 라즈베리 파이보다 편리하게 설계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사이즈도 작고 휴대용 기기를 만들기에 딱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와는 달리 포트도 없고, 제가 휴대용 기기들 개조할 때 이렇게 높이를 낮추기 위해서 포트 제거하고 이 뒤에 납땜을 해서 포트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C 허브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휴대용 기기 만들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두꺼운 선이 내부에 들어가야 되고, 네, 뭐 어떻게 뭐 공간을 잘 활용하면은 요걸로 휴대용 게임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쉽지 않겠죠. 선이 이런 두꺼운 선이 들어가서. 타입 C 허브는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되는 그런 허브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 허브 가격도 뭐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면 유에스비 포트도 많아지고 랜 포트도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 이게 가격이 비싸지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저렴한 거죠. 여기는 다 포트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디스플레이 출력도 두 개나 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뭐 물론 요거는 쿨링 팬을 또 따로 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겠고, 오 볼트 오 암페어 싱글보드 컴퓨터 치고는 상당히 높은 전력 소모가 되는 그런 보드인데 비해서 요거는 권장 전력이 오 볼트 삼 암페어 십오 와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전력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그런 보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엠엠씨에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모니터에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니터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즈베리 파이와 마찬가지로 전원이 인가되면 자동으로 부팅이 됩니다. 이 전원 스위치는 리셋 기능을 하는 스위치입니다. 오 초 이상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 전원을 인가하면 이렇게 아두이노 로고가 나오면서 부팅이 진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부팅이 다 돼가면 하트가 이렇게 나오면서 부팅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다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 밑에 이렇게 딱 숨겨 놓으면은 깔끔하죠. 네, 이런 식으로 부팅이 되는데 뭐 부팅 시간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라즈베리 파이나 다른 싱글보드 컴퓨터처럼 에스디 사용을 안하고 이엠엠씨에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부팅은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아두이노 우노 Q 이렇게 되어 있고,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뭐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뭐 가장 많이 쓰는 터미널 에뮬레이터, 그리고 웹브라우저, 웹브라우저만 열어볼까요? 웹브라우저는 라즈베리 파이와 마찬가지로 크로미움이 사용되었습니다. 램이 이 기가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 같은 무거운 웹페이지 여는 데는 조금 로딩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install 시에 한국어를 선택을 했는데 한글이 다 깨집니다. 요거는 일반적인 리눅스 데비안 한글 설치 방법 뭐 이런 거 구글링해서 거기 나오는 거대로 해주시면은 뭐 쉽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뭐 영상 제 채널 하나, 네, 한글이 깨지니까 상당히 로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네, 유튜브 영상 뜨는데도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십 초 정도 거의 걸리는 것 같은데 와이파이로 되어 있고, 네, 어, 자동으로 해놨더니만 이사공 피로 나오는데 칠이공 피도 조금 빡빡할 것 같습니다. 네, 칠이공 피도 로딩이 걸리죠. 칠이공 피 정도? 그 정도 성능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소리가 나지 않는데 음, 볼륨 컨트롤 들어가 보면 디바이스는 에이치디엠아이로 잡혀 있는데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유에스비 닥을 사용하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개조를 했는데 저는 이거를 사운드 출력을 하려면 유에스비 닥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자, 뭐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오에스도 그렇게 완성도가 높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알엠 리눅스이기 때문에 PiApps가 실행이 될 것으로 생각했는데 뭐 되긴 합니다. 그런데 오류도 많고, 뭐 예를 들어서 게임에서 마인크래프트 파이도 설치했는데 실행이 안 되고, 피피에스에스피피도 설치가 안 되고, 설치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안 되는 게 더 많습니다. 네, Geekbench는 그래도 설치가 되었고, 그리고 모어램 요거를 사용하면 이제 가상 메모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원래 가상 메모리를 사용하기 전에는 이 에스더블유피 swap이 보이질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어램을 설치하면 이게 나, 나오면서 칠 점 육오 기가만큼 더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가용 램이 일 점 칠 기가바이트 밖에 안 되죠. 아, 그리고 이게 칠 점 육오가 또 할당이 되기 때문에 내장 메모리가 십육 기가바이트인데 내장 메모리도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지금 제가 피에스피 게임 하나 집어넣고 나서 지금 일 점 사 기가밖에 안 남았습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에 삼십이 기가 모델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조금 무리죠. 뭐 idling 시에는 그렇게 씨피유 사용량 높지는 않습니다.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성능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죠. 예측하기로는 라즈베리 파이 파이브와 사 사이일 것 같은데 Geekbench 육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 사십 분을 돌렸는데 multi-core 거의 끝나가는데 튕겼습니다. 사십 분을 더 할 수도 없고 Geekbench 점수로 몇 점이 나오나 보려고 했는데 좀 어려울 것 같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또 crash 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프로그래밍. 여기서 프로그래밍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tool이 있기 때문에 아두이노 App Lab 요걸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예제들, example들 보시면 엘이디를 제어하거나 센서를 이용해서 crack을 탐지하거나 이런 센서들, 그리고 뭐 엘이디 제어, 바코드 스캐너를 이용해서 큐알 인식하거나 날씨 모니터링, 에이아이 관련 그런 기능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마이크에서 Hey 아두이노라고 하면 처음에 부팅할 때 나왔던 그런 하트가 엘이디로 점멸되는 그런 것이고, 뭐 이미지를 브라우저에서 detection 하는 거, 뭐 실시간 가속계, 이런 것들은 마이크로 컨트롤러 때문에 저사양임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것이죠. 유에스비 카메라를 통해서 뭐 얼굴 인식이라든가 객체 인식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날씨를 엘이디 매트릭스에 표시할 수도 있고, 우노Q pin toggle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행. 컴파일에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나옵니다. 네, 이렇게 브라우저가 뜨고 우노Q 모습이 보입니다. 엘이디를 연결한다거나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을 연결하고 이렇게 켜거나 꺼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엘이디 제어하는 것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 엘이디 삼, 사 번, 삼 번, 사 번 보시겠습니다. Red, green, blue 뭐 이렇게 조합도 할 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사 번 엘이디 네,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두이노 우노Q 자체를 제어할 수도 있고, 여기 지피아이오의 각종 센서라든가 뭐 엘이디, 모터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을 쉽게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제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재밌는데 날씨 예보를 엘이디 매트릭스로 표시해주는, 네, 요거는 이제 도시를 변경해 줘야 되기 때문에 복사해서 edit 하는 걸로 해서 네, 이렇게 복사하면 이제 my app에 요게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ketch ino 파일에서 city 변수를 변경해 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ketch sketch ino 파일에서 city, 네, 여기 city가 있죠. 토린이 어딘가요? 토린? 아, 이탈리아 토리노네요. 왜 갑자기 이게 이탈리아 토리노가 나오는지 잠깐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아두이노가 처음에 이탈리아의 석사생이었던 페르난도 바라간이라는 석사생이 만든 거라고 하네요. 아, 그래서 토리노가 나왔군요. 재밌게 또 이런 아이티의 역사를 배우는 것이죠. 자, 서울 써주고 이제 run. 지금 날씨가 맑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시간이 좀 걸리는데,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해가 쨍쨍. 시간에 따라서 달이 나오면 좋겠지만 뭐 어쨌든 맑음 이렇게 예쁘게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두이노 App Lab까지 보셨습니다. 하드웨어 코딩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든가 카메라, 마이크 이런 것도 사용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많은 것을 보셨고, 이제 제 채널에서 게임을 안 할 수가 없죠. 피피에스에스피피 한번 보겠습니다. 설치하는 게 PiApps에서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을 해서 나오는 게시물 중에 이 게시물 How to install 피에스피 Emulator 피피에스피피 in Ubuntu 여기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법, Flatpak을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sudo apt install flatpak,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줄 명령어, 세 번째 요거, 마지막 네 번째 줄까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피에스피가 설치가 됩니다. 자, 그래서 게임에 들어가면 이렇게 피에스피가 있습니다. 자, 피피에스에스피피 갓 오브 워 투 설정 Vulkan 아드레노 요걸 사용해야 되겠죠. 피에스피 일 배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소리가 안 나오는군요. 사운드 관련 설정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나중에 업데이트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는 육십 프레임 잘 나오는데 과연 어떨지, 네, 과연 육십 프레임이 나올지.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에서는 육십 프레임 나오죠. 아, 근데 네, 오십 프레임대로 나오는군요. 오십 프레임 이하로, 아, 처참하게 떨어집니다. 삼십오. 네, 프레임 skip을 안 하고는 뭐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떨어지네요. 갑자기 라즈베리파이 파이브로 욕했던 게 미안해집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잠깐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에서 어떨지 보시면, 벌칸의 피에스피 두 배. 네, 이 세팅에서도 사십칠, 팔 프레임이 나오죠. 네, 피에스피 일 배로 놓으면 육십 프레임 꾸준히 나옵니다. 두 배일 때 이렇게 사십칠, 사십구, 사십 프레임 후반대 이렇게 나오고, 뭐 비교가 좀 어렵죠. 네, 이렇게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에서의 피피에스에스피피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아두이노 우노 Q. 네, 이렇게 리뷰하고 있는데 꺼져버리네요. 아직까지 이 싱글보드 컴퓨터로서의 우노 Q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역시 뭐 성능 이런 걸 떠나서 라즈베리 파이의 범용성, 확장성 이런 걸 따라갈 건 정말 없네요. 사십사 달러, 뭐 이 가격 어떻게 보면 비싸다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간 보드 싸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뭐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와 비교했을 때 뭐 이엠엠씨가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라즈베리파이 파이브를 에스에스디로 운영하려면 에스에스디도 사야 되고 에스에스디 햇도 사야 되고 가격이 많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사십사 달러로 이 유에스비 허브만 하나 사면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성능이 처음에는 퀄컴에서 아두이노를 인수해서 싱글보드 컴퓨터를 만든다 그랬을 때, 아, 이제 라즈베리파이 끝났구나, 카운터 펀치 맞고 못 일어나겠구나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 포지션으로 나온 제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드웨어 제어를 하는 그런 컨트롤러로서의 역할로 나온 그런 기기에 싱글보드 컴퓨터 기능을 넣은 것이죠. 뭐 싱글보드 컴퓨터로 나온 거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네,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성능을 봤을 때는 이게 램 사 기가 모델을 산다 하더라도 뭐 이걸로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로 사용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피에스피 성능으로 봤을 때는 에뮬 게임기로 만들려고 이거 사기에는 정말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뮬 게임기 사려면 차라리 오렌지파이 제로 투라든가 라즈베리파이 파이브 이 기가 모델 사는 게 제일 낫죠. 에뮬 게임기 만들려면 휴대용으로 만들기 좀 어렵지만 배터리 때문에. 자, 아무튼 이렇게 퀄컴에서 정말 큰 대기업에서 이런 싱글보드 컴퓨터로 볼 수 있는 그런 보드를 만들었다는 거, 요거 하나가 또 큰 장점이 되겠고, 또 보신 것처럼 개발 측면에서는 상당히 학습적인 측면도 잘 돼 있고, 뭐 대기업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부족한 것들이 몇 가지 있지만 계속 재부팅되는 것들 뭐 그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지금 세팅에서 절전 모드 시간을 조절하는 그런 세팅이 없는데, 이게 가만 놔뒀을 때 뭐 한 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절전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깨어나질 않습니다. 뭐 그런 문제도 있고, 지금 사운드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뭐 점점 좋아지겠죠. 어쨌든 특수한 용도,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보드라는 거, 우리가 그동안 라즈베리파이 파이브에게 기대했던 그런 거를 기대하면 안 되는 그런 보드, 아두이노 우노 Q였습니다. 지금까지 닥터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디아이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